안녕하십니까, 윤과장입니다. 네, 역시 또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지수가 또 시원하게 오늘 올라줬습니다. 코스피 일 퍼센트, 네, 양봉으로 계속해서 좀 좋은 흐름으로 마무리가 됐고요. 코스닥은 일 점 팔 퍼센트나 반등이 나왔습니다. 물론 이제 그동안 하락한 게 워낙 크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도 뭐 아직 회복하려면 멀기는 했지만 아무튼 이렇게 좀 전반적으로 종목들이 올라주니까 예, 기분은 좋네요. 역시 또 인내의 그런 또 싸움이 아닌가 싶습니다. 주식은 이제 이렇게 계속해서 좀 이번 주 쭉쭉쭉 올라가주면 됩니다. 이렇게 오늘 또 하루 올랐다고 내일 또 다시 반납하지 않고 좀 계속 가졌으면 좋겠고요. 역시 주식은 인내심이라고 다시 한번 생각한 게 오늘 이제 아침에 이제 단톡방에서 공유드린 사조산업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. 사조산업 제가 이제 전에 이제 여러 가지 이슈들 얘기하면서 사조산업 한 사만 원대에 제가 샀던 것 같거든요. 사만 원대 사가지고 제가 전에 사조산업이 이쪽 하남시 쪽에 골프장이 큰 게 있다, 그죠? 그래가지고 거기가 그린벨트만 해제되면 정말 난리 난다, 예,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그게 얼마 전부터 좀 이슈가 되더니 육만 원대 막 이렇게 가더니 오늘은 칠만 원을 넘어가 버렸습니다. 뭐 다 지난 얘기고 뭐 큰 의미는 없지만 아무튼 간에 야, 이거 갖고 있었으면은 또 큰 수익 받겠구나 하는 아쉬움은 또 들었고요. 어쨌든 오늘 지수도 이렇게 반등을 잘 해주니까 일단 기다리다 보면은 또 좋은 날이 오는구나 라는 생각은 들었습니다. 물론 아직 갈 길은 멀지만 오늘 제 보유 종목들 보시면은 이렇게 전부, 예, 코스닥 종목들 전부 상승한 모습 보실 수 있듯이 제이씨 사 퍼센트, 아바코 삼 퍼센트 뭐 이렇게 전반적으로 상승을 잘 해줬습니다. 특히 이제 아바코 같은 경우 제가 전부터 야, 이거 희망을 가져보자, 네, 코엔텍이 아니라 아바코를 먼저 익절할 수도 있겠다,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예, 오늘 이제 전고점 돌파까지 하면서 만 오천이백오십 원, 네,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평단 근처까지 상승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코엔텍도 아무튼 오늘도 올라줘가지고 아바코야 아니야 내가 먼저 익절할 거야, 예, 그렇게 경쟁하듯이 코엔텍도 상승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뭐 코스닥만 오른 게 아니죠. 코스피에서 보시면은 오늘 뭐 삼성전자를 필두로 네, 쭉 올랐지만 우리 이차전지즈 삼성 에스디아이 팔 퍼센트, 한화솔루션 육 퍼센트 이렇게 또 크게 상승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. 물론 그동안 하락이 워낙 컸기 때문에 뭐 팔 퍼센트 올라봤자 예, 뭐 아직 간의 기별도 안 가지만 팔 퍼센트씩 몇 번만 더 올라주면은 금방 회복할 수 있듯이 어쨌든 이런 큰 상승은 환영할 일입니다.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도 어쨌든 희망 볼 수 있는 수준까지 왔고요. 한화솔루션 육 퍼센트, 로켓, 하이트진로도 다시 또 일 퍼센트 예, 반등을 해주면서 아직 끝나지 않았다. 지금 아파트 일 점 칠억 회 조회수 돌파했고요. 이제 내일 뭐 빌보드 차트 이제 나온다고 하고, 아무튼 우리의 또 K소주 끝나지 않았습니다. 실적 좋게 나오고 배당도 많이 주고 하다 보면은 예, 또 희망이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전 종목 익절 챌린지 계좌가 신통치 못했습니다. 특히 콘텐트리 중앙 구 퍼센트, 사실 구 퍼센트나 빠질 일인가 싶어요. 정말 억울합니다. 예, 얼마 전에 지옥 시즌 투가 개봉을 했는데요. 넷플릭스에서. 아쉽습니다. 제가 주말 동안 이 여섯 개 에피소드를 모두 봤는데 예, 생각했던 것보다, 기대했던 것보다는 재미는 없었습니다. 재밌게는 봤지만 기대가 너무 컸다. 예, 그런데 또 억울한 게 뭐 그렇다고 해서 콘텐트리 중앙이 당장 뭐 마이너스가 되는 게 아닌데 어쨌든 간에 기대감에 그동안 올랐으니 재미없으니까 빠져라 이런 것처럼 두드려 팼습니다. 다른 거 그동안 흑백요리사 이런 거 대박 날 때는 뭐 그렇게 급등을 하지 못했었는데 네, 이때 지옥 시즌투 재미없다고 오늘 크게 하락을 한 것 같습니다. 이게 참 유아인이 빠져서 그런지 스토리가 문제인 건지 아무튼 좀 그랬고요. 주가가 구 점 사 퍼센트 빠졌는데 예, 너무 크게 빠졌기 때문에 또 반발 매수세가 또 들어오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해보고요. 네이버 그래도 일 점 오 퍼센트 다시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계좌를 보시면은 네, 코엔텍, 아바코 네, 이제 어느 정도 익절 가능성이 있는 수준 마이너스 일 퍼센트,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왔고요. 예, 일단 기다리면 되고, 코스피 계좌 하이트진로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, 네, 삼쓰디도 마이너스 이, 삼까지 왔어요. 아무튼 간에 아직도 마이너스가 크지만 네, 워낙 다 보유 수량들이 크기 때문에 그래도 기대를 갖고 내일 오늘 같은 상승 나오길 기대해 보고요. 전 종목 익절 챌린지는 그래도 네이버가 플러스. 아무튼 하나씩 익절의 희망이 꿈틀대고 있습니다. 아직 갈 길이 멀고, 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를 보면은 아니 원래 칠만 원, 팔만 원짜리였는데 오만 원까지 뺐다가 육만 원 만들어준다고 해서 오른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예. 아직은 갈 길이 멀어요. 예, 지금 더, 더 올라줘야 되지만 오늘 일단 상승을 즐기고 이번 주 화수목금 네, 지수가 코스피가 지금 이천육백십이 포인트인데요. 또 이천칠백, 또 이천팔백을 향해서 다시 쭉쭉 가준다면은 지금 이 차트상 에너지가 응축됐다가 한 곳으로 수렴이 됐잖아요. 요게 이제 상승으로, 상승력으로 분출을 시켜준다면은 연말에 우리 또 웃으면서 또 연말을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. 아무튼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번 주 파이팅 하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